나크나크낙 naknak. 안녕하세요. 나크나크낙 낙낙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큰 거 하나 가지고 <laughs> 왔습니다. 이제 캠핑을 비롯한 여러 야외 활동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 사월이 오고 있습니다. 그 시즌에 맞춰서 여러분들께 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은 제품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이 제품은 사실 제가 별도의 광고로 진행을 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 제가 작년 십일월 정도에 이 제품을 어, 우연히 알게 돼서 제가 하나 협찬으로 솔직히 받아서 사용을 했습니다. 사용을 했는데 제가 꾸준하게 사용을 해보니 이 제품이 너무 유용하게 사용이 되는 거예요. 여러모로 생활을 하는데 너무 유용한 제품이라 제가 이번에 특별히 <laughs> 관계자분께 요청을 해서 여러분들께 하나를 드리고 싶은 마음에 하나를 가지고 왔습니다. 따라란. 사실 이 제품은 제가 굳이 광고를 하지 않아도 이미 너무 인기가 많은 제품이고 정말 잘 팔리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 중에 제품을 하나 제가 간곡하게 부탁을 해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새로 나온 작년 십일월 정도에 출시가 되었던 제품이고요. 이피 팔백은 인버터와 배터리가 합쳐진 올인원 파워뱅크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백이십 볼트, C타입, 유에스비, 시거잭 등 모든 제품들 사용이 가능하고요. 넉넉한 용량, 팔백 와트의 강한 최대 출력, 그리고 한 시간 삼십 분밖에 걸리지 않는 짧은 충전 시간이 진짜 최고고요. 어, 긴 배터리 수명과 전기가 없는 곳에서 특히 태양광 충전이 가능합니다. 엄청난 제품이죠. 그리고 이 제품은 이 기능을 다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육 킬로그램 정도의 컴팩트한 크기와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엄청난 제품이고 특히 이 제품은 국내 제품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에이에스 센터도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품질과 사후 처리 면에서는 정말 확실한 보장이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사백이십육 개의 리뷰가 달려 있고요. 오 점 만점에 사 점 구 점의 평점이 달려 있는 제품입니다. 엄청난 제품이죠. 저는 이 제품을 사실 아직 캠핑 때는 사용을 하지 못했어요. 캠핑을 <laughs> 가지 못해서. 근데, 어, 낚시를 할 때 정말 유용하게 사용을 했었고요. 가자 가자. 낚시하러 가자. 가자 가자. 어? 맞다. 자기야, 우리 그거 안 했다. 어, 우리 전동릴 충전 안 했는데.
진짜.
어, 아, 그거, 그거 쓰면 되겠다. 그거. 뱅크, 뱅크.
보고 갖고.
요거, 요거, 우리의 비상수단 있잖아.
배터리 있나?
어?
배터리 있나 모르겠는데.
여기에다가 충전해, 가면서 충전하면서 가면은 되지 않을까? 우리, 요거를 여기 충전을 딱 하면서 가면 도착하면 완전 충전이 돼 있을 것 같은데. 이게 그 코드가 있잖아. 이 코드.
저기네.
이쪽이 아니야?
내 키야 된다.
어.
배터리 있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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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터리 많이 남아있네.
십일.
육십이 퍼센트면 충분할 것 같은데. 거기 이 이백이십 코드가 있으니까. 음.
오, 좋아. 이거 위에 눌러야 돼.
아하.
음흠, 잘 봤어?
아하.
이렇게 해서 차에 싣고 가는 거지. 어때?
좋아, 좋아, 좋아.
가자. 어, 좋네, 여기 있으니까. 봄이 오는 지금 시즌에, 봄이 다가오는 지금 시즌 여러분들께 무엇을 조금 더 드릴 수 있을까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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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제가 픽한 이 제품 정가 사십오만 구천 원, 쉽게 접근하기 어려운 가격이지만 그래도 하나쯤은 정말 있으면 너무 좋겠다 싶은 이 파워뱅크 여러분들께 이벤트를 통해서 한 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방법 안내드리겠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요, 아주 아주 쉬워요. 여러분들 당연히 naknak 채널 구독해 두셨죠? <laughs> naknak 채널 구독은 필수! 그리고 낚시는 naknak 쇼핑몰이 새롭게 오픈이 되었습니다. 어, 오픈 런칭 한 달째 딱 되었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새로 가입을 해주시고 많은 구매를 해주시고 많은 사랑과 응원을 주시고 계셔서 정말 정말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데, 이벤트 참여 방법 첫 번째, 채널 구독, 두 번째, 낚시는 naknak 회원가입 필수입니다. 자세한 이벤트는 고정되어 있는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 너무너무 쉽게 신청할 수 있는 naknak 이벤트 많은 분들 참여해 주시고요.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추첨을 통해서 한 분께 파워뱅크 제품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laughs> 제가 삼만 구독자가 드디어 되었습니다. <laughs> 이 여러분들께서 꾸준하게 사랑을 해주신 덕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꾸준하게 늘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더 좋은 영상과 더 좋은 제품과 더 풍부한 이벤트를 준비를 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부탁드려요. 나크나크낙 naknak 안녕!